예, 안녕하세요. 리버모어25 대표입니다. 미국 주식입니다. 미국 주식. 오늘 12월 29일, 이제 이틀 남았네요. 올 한 해도. 네. 제가 이제 그냥 연말이 넘어갈 때마다 좀 답답합니다. 그냥 한 살 한 살 나이 먹고 있다는 게. 어찌됐든 2025년도 기분 좋게 1년을 시작해서 기분 좋은 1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네. 시가총액 상위 종목 보면은 부동의 1등은 지금 애플이에요. 시가총액 1등은 애플, 그리고 엔비디아, 그리고 엔비디아는 최고점이 152달러인데 137달러까지 지금 빠져있는 상태인데, 제가 보기에는 엔비디아는 조정 더 받아야 돼요. 물론 이거 뭐 앞으로도 계속 갈 주식이고, AI 반도체 칩이, AI 반도체 칩이 계속 만드는 이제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더 올라야 당연한 거고, 특히 올해 제일 많이 올랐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25달러였던 주식이 올 초에 50달러 됐다가 지금 137달러 됐어요. 그래봤자 지금 올해 한 3배가 좀 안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은 앞으로 뭐 몇백 달러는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미국의 나스닥에 상장된 빅테크들이 더 시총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왜냐? 이 우리나라나 이제 다른 국가들과 달리 미국의 빅테크들은 세계 최고의 인력과 세계 최고의 기술력으로 매년 새로운 기술들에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하는 게 그 어떤 나라도 따라잡을 수 없는 그런 빅테크들만의 그들만의 세계와 그들만의 리그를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테슬라, 메타, 브로드컴 그런 이제 빅테크들이 전부 2025년에도 잘만 하면은 조정 좀 받다가 신고가를 또 찍을 수 있다고 저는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일론 머스크가 또 정부 효율 수장이 맡아갖고, 정부 효율 수장이 돼갖고 또 트럼프랑 같이 일을 하면은 또 기술 기업들한테는 또 규제가 또 적어지고 또 큰 수익이 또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사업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 일단 1등은 애플 시가총액, 2등은 엔비디아, 그리고 3등 마이크로소프트, 4등 아마존, 5등 테슬라, 6등 메타. 여기까지 다 나왔죠? 그리고 브로드컴이 구글을 시가총액을 앞질렀어요. 브로드컴이 이번 주에만 50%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구글 알파벳, 또 지금 그 다음에 구글이고, 그 다음이 TSMC입니다. 그 다음에 시가총액 높은 게 일라이릴리. 일라이릴리가 이제 다이어트 약, 예, 다이어트 약 판매하는 그런 제약사죠. 그리고 비만 치료제죠. 비만 치료제. 예, 그리고 월마트. 월마트는 AI 이제 스마트 공장 AI를 이제 제조업 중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도입한 그런 사례입니다. 월마트가. 그래서 올해 55달러 주가로 이제 91달러까지 올라서 이게 굉장히 대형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거의 또 제조업 중에서도 두 배나 올라서 성공적으로 지금 주가가 오르고 운영 중인 회사입니다. JP 모건 체이스. JP 모건 체이스 이제 IB 은행 중에 투자은행 중에 뭐 대기업인 거는 다 아실 겁니다. JP 모건. 역시 올해 많이 올랐네요. 올해 41% 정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S&P 500 이제 ETF입니다. SPDR 이거는 이제 회사 이름이고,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 버크셔 해서웨이도 뭐 꾸준히 올라가고 올해도 많이 올랐어요. 버크셔 해서웨이는 거의 워렌 버핏의 투자 실력이 뭐 이 워렌 버핏 한 명이라는 상징성 때문에 또 회사가 또 꾸준히 이제 각광받고 있지만 그 워렌 버핏 밑에 있는 투자 전문가들이 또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처음에 이제 보험사, 처음에 이제 면직회사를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면직회사를 인수해갖고 그걸 보험회사로 탈바꿈해서 그 보험회사 사업으로 벌어들이는 수익과 투자 사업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을 합해서 계속해서 투자를 이끌어 나가는 회사입니다.
주가가 2007년, 8년 단계만 해도 90달러, 100달러밖에 안 됐는데 2012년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했어요. 2012년, 13년도부터 쭉 올라왔고 12년 동안 한 4배 정도 올랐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거 하기 앞서서 좀 재밌는 제가 도표를 하나 봤거든요. 잠시만요. 예, 이거는 이제 이거는 지금 다른 거를 제가 찾으려고 그랬는데 이것도 재밌는 게 있어갖고 삼성전자랑 서울 아파트 가격, 최저임금, 금, 이 네 개의 상승률입니다. 삼성전자는 10년 동안 137% 올랐고, 서울 아파트는 121% 올랐고, 최저임금은 84% 올랐고, 금은 84% 올랐습니다. 이렇게 따지면 사실 아파트 가격도 별로 오른 게 아니에요. 이게 언제적 글이냐? 이게 23년 1월. 네, 23년 1월입니다. 그리고 10년 동안 가장 많이 오른 건 비트코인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10년 동안 가장 많이 오른 자산을 또 볼게요. 네. 연평균 수익률로 계산한 거예요. 서울 아파트 가격은 연평균 8%, 중국 상하이 지수는 5%, 한국 코스피는 5%, 금값은 2.8%, 그리고 전국 주택 2.2%, 미국 S&P는 14%. 연평균 수익률이에요. 연평균 수익률. 네, S&P 500이거든요. 요것도 좀 재밌는 부분이고, 요것도 그냥 공부 삼아서 좀 이제 가볍게 한번 보십시오. 예, 그리고 여기에서 10년 동안 가장 많이 온 거 2024년 4월 기준으로, 4월 1일 기준으로 <clears throat> 현금은 똑같아요. 그리고 애플은 7배 정도 올랐어요. 10년 동안. 23달러 한 달러가 172달러로, 엔비디아는 한 200배 올랐습니다. 예, 220배 올랐고.
그리고 비트코인은 엔비디아, 비트코인은 뭐 그렇다 쳐도 우리가 미국 주식 중에 엔비디아를 <clears throat> 2023년도에 샀더라면 2014년도에 샀더라면 220배 벌었겠네요. 그리고 비트코인도 1억 원어치를 10년 전에 샀으면은 2014년도에 우리 1억 다 있었던 분 많죠? 예, 1억 정도는 다 있었을 거예요. 지금 30대, 40대 분들이면, <clears throat> 아니 40대, 50대 분들 정도면 10년 전에도 1억 있었을 거예요. 충분히. 30대 때는 좀 차곡차곡 성실히 생활을 하면 다 1억 모으니까. 그때 만약에 현금은 5천만 원이든 1억이든 비트코인 사놨으면 뭐 말이 안 되는 예시지만 300억 됐습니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220억 됐어요. 삼성전자는 솔직히 <clears throat> 좀 재수없어요. 옛날에야 뭐 한 20년 전에야 1억 사놨으면 삼성전자가 많이 컸겠지만 10년 전에 2014년도에 삼성전자 1억 사놔봤자 한 2억, 2억 8천밖에 안 되고, 금도 10년 전에 사봤자 2배밖에 안 돼요. 그리고 분당은 저희 집이 사실 분당에 살았습니다. 분당에 집이 있었는데 너무 일찍 팔았어요. 너무 일찍 팔았어요. 우리 부모님이 저 어렸을 때. 근데 이거 갖고 있었으면은 지금 한 15억은, 32평 아파트가 15억 정도 하니까 그 정도 됐겠죠. 안타깝네요. 분당 아파트가 2014년도에 매매 5억? 5억짜리가 지금 9억 갑니다. 이게 아마 5억이었으면은 24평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게 이제 9억 정도 갑니다. 분당 아파트가. 예. 비트코인이랑 엔비디아. 10년 동안 가장 많이 오른 게 그렇습니다. 이 과거의 10년을 주목하고 우리가 앞으로의 10년을 우리 뭐 적어도 40대, 50대 분들이라도 앞으로 50대, 60대 은퇴할 나이까지 또 60대라도 70, 80까지 또 바라보고 사는 거니까 지금 1억이 있는 사람들은 지금부터 미래의 비트코인, 미래의 엔비디아 그런 것들을 저와 함께 같이 찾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진짜 대박 주식, 대박 상품 뭐 이런 거는 사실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지만 그래도 찾을 수 있다면 최대한 찾아서 투자해야겠죠. 예. 미래의 엔비디아가 될 수 있는 주식은 그래도 미국 주식 중에 찾아본다면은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참 이게 10년 뒤에 100배를 번다는 건, 50배, 100배를 번다는 건 꿈 같은 이야기지만 성실하게 또 투자를 하고 또 성실하게 사업을 하고 또 창업을 하고 우리가 또 성실하게 일하다 보면은 그런 날이 꾸준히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시가총액 높은 주식은 또 비자 카드도 매우 시가총액 높고, 마스터카드, 오라클, 유나이트 헬스그룹, 엑슨모빌, 미국 주식 뱅가드 ETF, 코스트코, 프록터 앤드 게임, 이름은 다 들어보셨겠어요. 그리고 올해 넷플릭스도 12배 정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존슨 앤드 존스, 노보노디스크 올해 거품이 많이 빠졌네요. 87%나 떨어졌으면 거품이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네, 오늘 29일인데 제가 어제까지 몸살 독감 때문에 아주 죽을 뻔했습니다. 예. 네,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뭐 하루에 한 개라도 꾸준히 올릴 생각이니까 혹시 조금이라도 뭐 재밌다 싶은 분들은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주위 사람들한테 추천해 주십시오. 사실 이렇게 유튜브 보셔도 거시경제적인 거는 많이 올려도 이렇게 테크니컬적으로 직접 분석을 해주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예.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